영구야, 너 임마 이제 정신 차려야지. 자리도 좀 잡고. 너희 엄마 많이 속상해 하시겠다.
갈수록 숨기는 기술만 느시는구만. 그 새끼 잘해줘? 정말이야? 아닌 것 같은데. 아, 배고파. 밥 좀 볶아줘. 김치랑 참기름 넣고 계란도 하나 탁 까서. 아이고, 그냥 해봤어요. 아니, 저 불효자예요. 불효자. 근데 그 양반이야. 사막에서 오아시스. 아니. 일수를 놓으실 양반이니까.
내가 납치했다고?
똥개 훈련 시킨다 이거지?
어머니가 치매시네. 알츠하이머라고 들어봤지?
그 레퍼토리도 참 다양하시네. 치매? 우리 엄마가?
요즘 착하게 구는 것 같아서 알려주는 거야. 약을 오래 드신 것 같은데. 몰랐어? 자기 손으로 가족을 살릴 수 없다는 게 얼마나 큰 고통인지 느낄 수 있는 기회라고.
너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글쎄.